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겁을 얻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보셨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참아도 못하네. 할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에 빠져서 어찌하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십오 장 일 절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오 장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이 주권자, 이 모든 것에 대한 주인, 또 하나님의 통치에 대하여 소망하면서도 그것이 어떤 것인지 잘 모릅니다. 오늘 하나님은 모압, 이방 나라 모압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일 절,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스가 망하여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모압에 대하여 경고하는데 먼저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한대요. 그리고 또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한대요. 이 두 도시 알과 기르는 모압의 아주 큰 도시입니다. 우리로 얘기하면 예, 한국이 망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서울 또는 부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큰 도시, 예, 기세등등하던 이 도시들의 패망에 대하여 얘기합니다. 그리고 뭐라면 하룻밤에, 그 얘기는 갑자기 이 심판, 이 재앙이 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거나 예측할 수 있는 일이 분명히 아닙니다. 분명히 하룻밤이지만 그것은 오늘도 경고를 미리 주고 계시기에 우리는 언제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대비, 대비도 아니고요. 어, 알고 있어야 되고요. 준비해야 합니다. 이 절에 그들은 바잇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음, 산당에 가서 올라가서 울고요. 그리고 모압은 느보 메드바를 위해서 통곡한대요. 느보는 우리 뭐 아는 대로 어, 모세가 마지막 죽을 때 올라갔던 예, 이 산 이야기이기도 하죠. 아무튼 이런 지명 이름들이 나와요. 오늘 본문에는 여기뿐만 아니라 많은 아까 어, 알과 기르스도, 기르도 나왔지만 예, 수많은 모압의 도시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이야기는 이 재앙이 전국 방방곡곡 모두에게 미친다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태풍이 났습니다. 태풍의 피해를 이야기합니다. 대한민국 전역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도시, 대도시들, 서울, 대전, 부산, 뭐 대구, 광주, 목포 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의 차이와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을 밀고 수염을 깎았다고 얘기합니다. 오늘날도 이 머리카락에 대한 것과 수염은 의식과 관계되기도 하고요. 예를 들면 그 사람이 머리카락을, 머리를 깎았습니다. 심경의 변화가 있나 보다. 아니면 그냥 뭐 단정하게 하기 위해서도 우리는 이야기하지만, 어, 제사장 대머리라든지 이런, 예, 규례와 또는 그 모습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수염을 깎고 머리를 밀었다라는 얘기는 그들이 의식, 그러니까 종교 행위로서, 예, 하기 위해서 지금 재앙이 닥쳤는데 그것을 자기들 나름의 신앙으로 풀고자, 예, 예, 우리 제 가운데 앉아서 하는 것처럼, 뭐 아니면 우리나라 옛날에 그 석고대제 하는 것처럼 그와 같은 의미로 보면 됩니다. 삼 절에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는 각기 애통하며 심히 울고. 사람들이 거리마다 굵은 베로 옷을 입고 나와서 또 넓은 곳에서 지붕이나 넓은 곳에서 또 통곡하는 소리. 그러니까 재앙이 전국 방방곡곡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나와서 그들의 슬픔을, 지금 힘든 것을 눈물이 쏟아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 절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는도다. 이 지명 이름 아까 얘기한 대로 예, 나라의 그 각 곳인데 헤스본, 엘르알레가 소리를 지르고 부르짖, 어떻게 예, 땅이 그 지역이 소리를 지를까요? 그 얘기는 그 지역의 눈물이 애곡하는 소리가 가득 찼다라는 말이고요. 그 소리가 다른 지역 멀리 야하스까지 들렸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하나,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군사들, 군사들, 군사들은 아무래도 사기가 촘촘해야 되는데 그 소리 때문에 마음이 떨리고 심장이 녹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 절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시, 에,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빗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이제는 구체적으로 그냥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피난민들이 예, 옮겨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게 온 산에 어, 비탈길까지 눈물이, 애곡소리가, 피난민들의 발걸음이 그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해요. 다시 말하면 이 모압에 대한 징계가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재앙이 마치 전쟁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자연적인 재앙까지 이르게 돼요. 육 절 니므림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정한 것이 없음이로다. 어, 특별히 기근, 땅이 마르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 비가 오지 아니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에, 징계가 에, 하나님의 심판, 징계의 한 아주 중요한 요소로 등장한다면, 오늘 이 모압을 하나님이 심판하고 징계하시는데 이제는 이 기근까지 겹치게 됩니다. 그래서 칠 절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집을 보따리를 싸들고 옮겨갑니다. 그런데 어디를 지난다고 하냐면 버드나무 시내를 지난. 왜? 시냇물이 다 말라서 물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마른 땅으로 건너가는. 그러니까 기근이 얼마나 심각한 거예요. 예, 옮겨갈 수밖에 없고 마치 욥이 어, 기근으로 인해서 어, 이방 땅, 에, 욥이 아니라 예, 룻의 예, 그 예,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지금 예, 이, 이와 같은 모습이 여기 나오는 거죠. 팔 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둘렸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엘림에 미치며, 모든 모든 그야말로 이 동서남 지도를 보고 말씀을 드리면 더 좋지만 그냥 여러분들이 아, 각 지역이 지금 눈물바다구나, 또 하나 아까 그 기근이 심각하구나. 예. 구 절에 디몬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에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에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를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온 땅에 피가 가득하대요. 이게 얼마나 심각해요? 그런데 그럴지라도 내가 재앙을 더 내리고 또 도피하고 도망하고 남아있는 자를 위해서 사자를, 죽음의 사자를 보낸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 이 통치에 대하여 잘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분명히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그 통치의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모압을 징계하시는데 그 징계는 갑작스럽게, 그리고 온 땅에, 그리고 그 심판의 강도가 칼과 기근과 그리고 그들의 애곡소리, 심지어는 남은 자들에게까지 미치게 되는 전멸과 같은 그와 같은 재앙 또는 하나님의 통치 다스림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야 돼요. 그분은 우리의 심판자, 심판주이십니다. 모압이라는 이방 땅을 징계하실 때 그것이 우리를 괴롭히던 누구 대적에 대한 심판이라는 것으로 보면, 그리고 그, 철, 그 징계가 철저하다라고 얘기하면 기쁘고 감사할 수도 있겠지만, 그 하나님이 얼마만큼 철저한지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내 삶이 또한 모든 부분에서 매사에 매일 하는 모든 것에서 온전하고 거룩함을 취하려고 하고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힘쓰고 애써 찾고 행하여 가는 모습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